사랑해요. 자, 올라가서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자, 원피스, 자, 득템하세요.
사사.
꼭 득템하세요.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요. 자, 라인이 너무 예쁘게 잘 떨어졌어요. 그쵸? 음.
네, 원피스 설명드릴게요. 원피스, 오.
<laughs> 귀여우셔, 대리님.
원피스, 네.
월피스.
<laughs> 네.
어. 우리, 우리 저기 대리님도 사람이셨구나.
<laughs> 밀파 앞트임 원피스입니다.
아. <laughs>
밀파 앞트임 원피스. 색상은 블랙 한 가지 있고요. 사이즈는 오, 육, 육, 칠, 칠 나오고요. 가격은 십구만 오천 원입니다. 네. 일본 수입 원단이고요. 밀파. 총장 구십일 센티미터, 가슴 단면 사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
얘도 여기서.